아, 오늘 고전 프라모델은 소년과학 교재사 태양전사 썬더에이입니다. 원래 혹성로보트 썬더에이로 극장 개봉을 했었죠. 이런 식으로 뭔가 썬더에이 느낌을 다시 좀 표현을 했네요. 더블아켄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막 볼테스의 등장인물이 보여지는 그런 <laughs> 박스 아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소년과학교재사 각관절 자유작동 최신형 병기. 이백 원짜리 정도 되면 관절이 어느 정도는 이렇게 움직여졌었죠. 백 원은 아쉽고 삼백 원은 조금 멀었던 이백 원짜리 프라입니다. 이 보시면 천 원 실버볼트, 팔백 원 제트건담, 오백 원 바빌러스, 테베코에 나오네요. 백 원 우주선 테베코 일이삼오, 이렇게 옛날 프라모델의 흔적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썬더에이 박스 뒷면에 이제 오밀조밀하게 조립도가 되어 있죠. 얼굴을 딱 보면 썬더의 특징을 잘 표현한 것 같고요. 방패도 손에 쥘 수 있고, 어, 이런 방식은 건프라에 많이, 건담에 적용되곤 했었죠. 손 주먹 사이에 딱 끼워 넣는 거, 그리고 칼도 가지고 있습니다. 뭐 멋있는 로봇답게 날개 같은 것도 있고, 발 부분, 발 부분이 썬더에이가 이렇게 건담을 좀 많이 닮았죠. 이렇게 내용물을 보시면, 자, 썬더에이, 제법 썬더에이다운 그런 얼굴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방패도 되어 있고요. <laughs> 여기 그 무릎 부분에는 어떤 로봇에 있는 것 같은, 마치 가이킹 같은 그런 십자가 두 개가 딱 꽂히게 되어 있네요. 자, 건담 발하고 거의 흡사하죠. 알엑스 칠십팔 발과 거의 비슷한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. 팔은 이렇게 시원하게 쭉 뻗어 있고요. 여기 가슴 부분 특유의 썬더에이 이렇게 모여지는 가슴 모양 되어 있죠. 혹성 로보트 썬더에이 뭐 이런 음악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추억의 고전 프라였습니다.